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택착 팔만 박 램박을 팔아볼 건데요. 여기 지금 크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 제 손이 다섯 개나 들어갈 정도로, 아, 열 개, 총 열 개나 들어갈 정도로 되게 큰 박스예요. 요거를 택착 팔만 원으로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소개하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원가는 거의 한 십오, 아, 십오만 원? 십육만 원 그 정도 사이 됩니다. 미니 슬로건 옹별님 출처고요. 여기 해서 총 다섯 개 들어가고 요거 하나 랜덤으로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그리고 요거 배진영 한 장 들어갑니다. 아, 이거 한 장이 아니라 두 장 들어가고요. 요거 이렇게 들어갑니다. 단면 한 장, 옹별님 출처 요거 들어갑니다. 그 다음 포토카드입니다. 미니 포카 한 장이랑 옹성우 포카 들어갔는데 요거 두 개는 민또리 언니 출처고요. 덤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에 대한 모든, 아, 너에 대한 모든 것이래. 누구보다 아름다울 너니까 강다니엘 들어가고요. 아름다울 너니까 황민현 오십 장 들어갑니다. 플레이 제한 오십 장 들어갑니다. 비마이 성훈 백 장 들어갑니다. 제가 좀 이게 다른 램봉들 구성했던 거 다 겉바린 것들이랑 그런 거 넣어가지고 아마 좀 장수가 아예 안 맞을 수도 있고 더 넣어질 수도 있고 조금 넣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얘기했던 것보다 아마 더 많이 넣어질 것 같습니다. 너에 대한 모든 것 백 장 들어갑니다. 그리고 요거 그 시절 포카인데요. 이게 되게 좀 대량이거든요. 이게 한 백오십 장? 아니면은 백이십 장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니면은 한 백오십 장 정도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. 지윤아 백오십 장, 백이십 장. 일단 요거는 어, 제 출처들이랑 다른 분들 출처 조금씩 있는데 요거는 백이십 장 들어가고요. 요거는 믹스 판미 오십육 장 들어가는데 옹별님 출처랑 민또리님 출처입니다. 다음 요거 거래증 쿠폰 네 장 들어가고요. 하트 초콜릿 들어가고 아마 거래증거랑 쿠폰은 더 들어갈 것 같은데 제가 아직 안 만들어서. 그리고 요거 손거울 두 개. 어이구 <laughs> 요거 떡메 덤이랑 요거 하나 드릴게요. 요것들은 푸시박스에다가 제가 못 담았는데 일단 요거 먹을 거 들어가고요. 요거 램보 그리고 요거 택봉 다섯 개. 어, 왜? <laughs> 요거 여, 아, 요거 인화 사진인데 비켜봐라. 요거 인화 사진인데 열한 장 들어가요. 그리고 요거 몽고절자. 이거예요. 제가 갑자기 전화가 와서 끊겼어요. 이렇게 들어갑니다. 네, 들어갑니다. 이렇게 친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어, 제가 파는데 일주일 안, 일주일 안으로 사시는 분은 제가 덤 되게 많이 챙겨드릴 것 같아요. 거의 한 만 원 정도 더 챙겨드릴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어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